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BF 정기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와우. 부산 특집으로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부산. 와.
부산 하면 혹시 떠오르는 음식이 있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돼지국밥?
예. 돼지국밥.
예, 그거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저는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원래 우리가 사실은 오늘 이 CBF 이거 하기 전에 저녁을 돼지국밥 먹으려고 했었는데 못했어요.
먹어야 되는데 못했습니다. 예.
저는 밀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 밀면이요.
좀 독특하더라고요.
음. 아.
부산은 밀면, 어묵도 있고, 맛있겠다, 배고파요, 뭐 이런.
네. 예. <laughs> 이게 뭐죠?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자, 우리 민자매님 맛있겠다, 배고파요. 더 배고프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예.
와, 네.
근데 이게 호떡인데요.
이거 뭐야, 이거. 왜 이거 반쪽밖에 없어요, 이거?
예, 이게 일부러 잘라주셨구나. 친절하게 저희들
아닌 것 같은데, 재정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laughs> 네.
하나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부산의 씨앗 호떡이 유명하다고.
씨앗 호떡.
예.
그 씨앗 호떡인가 보죠?
비슷한 것 같은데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맞죠?
그거 먹어볼까요?
예. 진짜 속이
또 부산하면 음식뿐만 아니라 이렇게 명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채팅창에 우리 CBF 분들 한번 올려주세요. 해운대 국제시장,
네, 아, 유명하죠. 쩝쩝.
광안리,
여러분도 어디가 기억나시는지.
센텀시티, 남포동, 감천문화마을 전 처음 들어봤는데요.
네. 다대포. 예. 뭐니 뭐니 해도 바닷가니까 이렇게 바다 보이는 데서 회 탁 신선한 회 탁 떠서 먹는 그 굉장히 낭만적이죠.
그렇죠. 예. 예. <laughs> 시간이라는 주제로 정기 집회를 진행합니다.
<laughs>
오늘은 부산대학교 전충환 교수님을 통해서 이 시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특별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시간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동일한 24시간의 시간을 날마다 사용하고 있지요. 창세기 1장에 태초에 이 시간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또 크로노스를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의미 있는 시간인 카이로스로 바꿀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좀 각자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또 그렇게 고민하게 될 때 사실은 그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은 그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하나님 뜻을 발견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 참 마음이 많이 남습니다.
예.
정말 하나님께 의미 있는 시간에 초점을 맞춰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성에서 주님을 섬기고 있는 형제입니다. 제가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하지만 그 일은 1년 계약직이었습니다.
음.
취업 기도를 할 때 주님의 일을 시간적으로 섬길 수 있는 또 집과 교회가 가까운 곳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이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음.
형제로서 너무 미래의 가정의 책임감이 너무 크다는 걸 저는 20살 때부터 느끼고 생각해왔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이 아니어서 나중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무섭습니다.
네, 무섭다고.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네. 예.
기도하면서 선택을 하고 그 길을 갔다는 거에 저는 되게 감동이 돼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예. 그런 말씀, 그럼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래서
예.
그 사랑이 너희들 사랑 삶에 넘쳐서 온 교회에 온 세상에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현지 특파원 연결해서 또 현지 소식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네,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목소리 차분하시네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조시현이라고 합니다.
아, 조시현 형제님.
아, 조시현 형제님.
조요, 조.
예, 예.
조시현 형제님.
조.
네, 조시현 형제님.
예.
네.
조.
<laughs> 조.
예.
11년도부터 이제 계속 모였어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청년들끼리 모여왔었고, 이제 또 형제님이 매주 말씀을 전해주셔서 그렇게 청년들에게 특화된 말씀으로 매주 매주 이제 모이는,
부산이 어떻게 좋은지.
이거는 리허설에 없던 부분인데, <laughs> 네, 부산 자랑을
예. 예, 다섯 글자로, 아니, 예.
다섯 글자로 요약해 주시면 돼요.
다섯 글자 그거요.
예, 예, 예.
부산은 살기 좋은 곳.
살기 좋은 곳.
살기 좋은 곳.
물론 제가 모든 지역에서 살아보진 않았지만 또 제가 지금까지 살아본 곳 중에서 제일 적당히 모든 것을 다 편하게 다 즐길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는 형제입니다. 저의 사연은 지난 시간들에 대한 후회가 자주 밀려와서 걱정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시작할게요. 무언가를 확실히 해놓은 것이 없고 해본 적 또한 없는 것 같다는 그런 허무감이 문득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뭐하고 살았지? 라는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저보다 더 열심히 해서 이젠 제가 노력해도 갈 수 없는 곳까지 가버린 사람들만 보이고 난 교회 안에서 어떤 존재일까? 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지?
저는 이제 이런 혼란 가운데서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고민입니다. 나보다 뭔가 앞서 있고 뭔가 이루었다고 생각되는데 나는 돌이켜볼 때 아무것도 없을 때 상대적인 박탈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아요. 근데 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삶이 있잖아요.
있죠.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는 막 저에게 하나님 주신 건 사과의 삶인데 포도를 보니까 포도의 삶을 살고 있는 분을 보면은 너무 부러운 거예요.
예, 그렇죠.
막 알맹이 막 여러 개 있고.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건 그냥 사과의 삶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살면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어떤 사람은 좀 이렇게 빨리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좀 천천히 가는 사람이 있는데 뭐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 들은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신 카이로스 시간이 무엇인가를 발견하는 것, 그 뜻을 발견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맞아요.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부산 연제에서 네, 주님 섬기는 강현태 형제입니다.
순대를 어디에다 찍어 먹을까요?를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쌈장 아이가.
쌈장 맞대? 맞나?
<laughs> 새우젓.
새우젓. 맞아요. 새우젓에 찍어 먹는 데도 있어요.
예, 있어요. 예, 맞아요.
네. 어떤 데 초장. 맞아요.
예.
초장.
네, 저희 아내는 떡볶이, 항상 떡볶이에다 찍어 먹습니다.
떡볶이 소스.
예.
아. 연태 형제님, 어디에다 찍어 먹나요, 부산은?
네네.
막장.
아, 부산은 바로 쌈장에 찍어 먹습니다.
역시 쌈장 아이가.
아, 쌈장에 찍어 먹으시고. <laughs>
<laughs>
제가 그 부산 사투리 문제를 제가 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문제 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그 여러분들 그 뭐지? 자, 상황이 있는데 이 상황에서 부산 사람들은 어떻게 말하는지 그걸 맞춰주시면 됩니다.
문디 가스나야 만다고 질질 따면서 방귀등에 셀이 공가가 있노? 니가 극하니 가가 그러지. 니가 안 극하면 가가 만다고 극하키고 글마 끌베 같은데 단디 정리하고 그런 놈은 제끼 뿌고 퍼뜩 이자뿌라. 영 파이다. 금마이라도 까리하고 몸빵 가는 아들 천지 빽가리다. 고등학교 쌤이 주작그럼 그게 뭐고? 그거 지겠으니 나한테 함 잡히봐라. 고만 시간이만 어디 늦어붙고 궁디 주차푸라니까. 마 좀 인자 고만 질질 짜라. 엔간히 했으니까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야, 이 여자 주인공의 <laughs> 직업이 무엇일까요?
예.
1월만 해도 2020년이 이렇게 집콕의 해가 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멀어짐을 보았습니다. 교회에 가지 않고 여유를 즐기고픈 마음이 코로나 예방을 위한 노력처럼 포장될 수 있었습니다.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음에도 감사가 되지만 일상에서 멀어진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을 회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청년들이 고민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 역시도 많이 고민했었고 또 지금도 고민하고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많이 공감이 됐고요. 근데 이제 보면서 이제 두 가지 말씀이 좀 생각이 났어요. 근데 전도서 3장 11절 말씀인데, 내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니까 마지막 사연을 주신 분이 결국은 우리에게 인생에서 많은 그런 고민들이 있는데 알 수 없는 문제들이 있는데 결국 영혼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 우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책임은, 우리의 책임은 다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 그 뜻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한 나의 집 엔딩곡 들으시면서 이 12 정기 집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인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나는 주 앞에 설 자격 없고.